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네, 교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기쁘고 감사한 일이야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어렵고 힘든 일도 주님 앞에 가져오면 주님께서 그 일을 축복으로 결과맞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인도하시네.
오늘 저도 고장나고 노트북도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시간이 10시까지 시간 맞추기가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을 좀 일찍 끊어 잘랐습니다. 저는 <laughs> 허리 때문에 오늘 신영호 그리스 가족 가옥 축복이 있었는데 못 가고 이명호 신부를 다행히 그나마 대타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스 교우님과 가족들에게 심심한 게 심심한 사과가 아니고 깊고 깊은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근데 또 노트북까지 또 지금 속을 썩여가지고 이제 겨우 돼가지고 지금 <laughs> 시간이 35분인데 녹화하는 시간, 다음에 또 올리는 시간이 또 걸려요. 이게 노트북이 고무려가지고 이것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그래서 녹화는 한 뭐 길어야 15분, 10분, 이 성경 통독은 이제 아침 기도는 35분 정도 되지만 이거 해도 시간이 한 거의 요것만 한 1시간가량 걸리고 아침 기도도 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이게 제 시간에 올릴 수 있을지. 근데 또 오늘은 오늘부터 신명기 1장입니다. 그래서 이거 설명하는 말이 또 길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하여튼 가급적 짧게 끝내고 올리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개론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이후 40년간의 광야 여정을 마친 모세가 광야에서 태어난 신세대 이스라엘 백성, 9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신세대만 광야 이스라엘 가나안에 들어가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 그래서 그 백성들을 위해 광야 생활을 회고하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 율법을 세 차례의 긴 설교를 통해 상기시켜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다. 이름은 계명, 신명기란 무슨 뜻이냐? 계명을 밝히 설명하는 책이라는 뜻을 가진 신명기의 히브리 제목은 엘레 하드바림인데 이걸 뜻은 말씀드리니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의 헬라어 번역 70인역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히브리 말을 그리스 말로 바꾸는 거죠. 이게 70인역이 왜냐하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서관이 있었는데 그 다 옛날 전쟁 때 불타버리죠. 그 도서관에 70명을 세계적인 학자들을 다 모아놓고 번역을 시켰는데 70인의 번역이 딱 일치했다는 거예요. 기적이죠. 성령의 인도하심이죠. 그래서 그걸 70인역 Septuaginta라고 하는데 70인역의 책의 특성을 반영하여 율법의 반복. 첫 번째는 시내산에서, 두 번째는 이 모압 광야. 그래서 율법의 반복 또는 두 번째 율법이라는 의미로 Deuteronomion이란 명령하였고, 라틴어 역본인 볼가타. 예, 이거는 이제 그리스 말을 라틴어로 번역한 거죠. 또 영어 성경, 개역 성경 모두 이를 근간으로 엘레 하드바림이라고 하지 않고 Deuteronomy, 우리말로 신명기 이렇게 번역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또 신명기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을 정리하고 체계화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일목요연하게 가르친 구약사상의 정수로 불린다. 근데 우리가 읽기는 지루해요. 왜냐면 가르침이니까 에피소드가 없어. <laughs> 그래서 설교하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중요한 내용은 여기 다 들은 거야. 이런 이유 때문에 신명기는 신약 27권 가운데 무려 17권에서 80여 차례나 인용되고 있으며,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직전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당하실 때 신명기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다. 중요한 책이라는 얘기죠. 비록 읽기는 지루할지 몰라도. <laughs> 자, 내용 들어갑니다. 먼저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카데스 바르네아 또는 카데스를 기억하셔도 돼요. 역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모세가 요르단강 건너편 쭉 해서 호렙에서 세일, 중요한 2절이에요. 호렙에서 세일산을 지나는 길을 따라 카데스 바르네아에 이르기까지는 열하루 길이다. 근데 이 길을 38년 걷는 거예요. 모세가 야훼께 분부받은 것을 그대로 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것은 에집트에서 나온 지 40번째 되던 해 11월 1일의 일이었다. 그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왕 시혼을 치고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사는 바산왕 옥을 쳐 꺾은 다음이었다. 모세는 요르단강 건너편 모압 땅에서 비로소 이 법의 뜻을 풀어 들려주었다. 열하루 길인데 40년 걸린 거야. 예. 자, 그래서 회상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 카데스 바네아 가서 땅을 차지하라 했는데 못 가겠다. 그래서 12명이 정탐하고 와서 10명이 큰일 났다 얘기하고 2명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치러 올라가자 했을 때 이야기를 회상하는 겁니다. 나는 너희를 격려하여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였다. 너희 하느님 야훼께서 앞장서서 친히 싸워주실 것이다. 에집트에서 너희에게 해주신 일을 목격하지 않았느냐. 이번에도 몸소 그대로 해주시리라. 광야에서도 그렇게 해주시지 않았느냐. 너희가 바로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의 길에서도 야훼 너희 하느님께서는 마치 사람이 제 아이를 업듯이 너희를 업어다 주시지 않았느냐. 그렇게까지 해주셨는데도 너희는 너희 하느님 야훼를 믿지 않았다. 너희의 앞장을 서서 길을 가시면서 너희가 진을 칠 곳을 찾아주셨고 밤에는 불로 갈 길을 비추어 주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인도해 주셨는데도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다. 예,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딜레마, 눈에 보이는 현실, 상황, 문제, 조건 이것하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가 갈등할 때가 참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육감으로 느낄 수가 없어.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그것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는지를 잘 모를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지나고 난 다음에 아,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구나, 이걸 깨닫는 거지. 그럴 때 여기서 모세가 얘기합니다. 에집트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어떻게 했냐? 그리고 광야에서 너에게 어떻게 했냐? 에집트에서는 10가지 기적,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광야에서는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이거 기억해라 했는데도 너희는 그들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순서를 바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보다 문제가 더 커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이 약하다는 얘기가 바로 이거죠. 하나님이 문제보다 더 커 보이는지 아니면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는지. 너희는 너희의 천막 안에서 투덜거렸다. 야훼가 우리를 미워하여 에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다가 아모리인들의 손에 붙여 씨도 없이 죽게 하려는구나. 우리가 어찌하여 그곳으로 가야 하느냐. 그들은 어찌나 큰지 우리 따위는 어림도 없으며 수요도 많은 데다가 성읍들을 둘러싼 성벽은 하늘에 닿을 듯이 어마어마하고 아나킴의 후손들까지 거기에 있더라고 보고하여 우리의 형제가 우리의 간담을 서늘하게 해주지 않았느냐. 예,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보다 덩치가 크고 힘이 세다는 거죠. 숫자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성읍 둘러싼 성벽은 하늘에 닿을 듯이 어마어마해서 우리 실력으로는 그것들을 넘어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안전한 성벽 안에 있고 우리는 밖에서 덤벼야 되는데 이건 싸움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전략적으로 그런 싸움은 없습니다. 그런 싸움은 지는 싸움이죠. 보통 그 전략에서는 공격하는 숫자가 3배가 많아야 싸움이 비등하게 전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수요도 많고, 다음에 성벽이 안전한 곳에 있고, 다음에 그 전력, 크기나 힘이나 이런 것들이 더 세고, 더군다나 그들은 아나킴의 후손들까지, 거기 아나킴은 거인족이죠. 이건 뭐 특별 무기까지 다 있는 거야. 비장의 무기까지. 예. 이게 맞아요. 정탐하고 온 사람들이 정확하게 봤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그 우리가 보고 있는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 더 큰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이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너무 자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선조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한 저 좋은 땅을 볼 사람이 이 악한 세대, 이 사람들 가운데는 하나도 없으리라. 다만 여분네의 아들 갈렙, 여호수아보다 갈렙이 먼저 나오죠. 예, 근데 이게 나중에 역전돼서 여호수아가 1인자가 되고 갈렙이 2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갈렙은 그거를 서운하게 생각하거나 고깝게 생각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 협력을 하죠.
그는 야훼의 뜻을 따라 할 일을 다하였기 때문에 그가 밟는 땅을 그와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실제로 이 일이 이루어집니다. 여호수아는 딱 당대로 끝나는데 갈렙의 자손들은 계속 그 땅을 차지하고 영토를 넓혀가고 영역을 넓히고 그리고 더 지위가 상승돼요. 야훼께서는 너희 때문에 나에게까지 노하시어 말씀하셨다. 너 또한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나 너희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가리라. 그가 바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 사람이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어라. 그래서 못 들어간다고 난리 치는 놈도 싹, 다음에 모세 싹. 그러나 대신에 너희들이 적에게 사로잡혀 갈 것을 걱정하던 너희의 어른 것들, 아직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너희의 자식들은 그리로 들어가리라. 말이 씨가 되는 케이스가 된 거죠. 나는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대대로 물려받게 하리라. 자, 그러나 야훼께서는, 자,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그럼 치고 올라가자 이렇게 할 때 모세가 말리죠. 그러나 야훼께서는 나를 시켜 너희에게 이렇게 이르셨다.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가운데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적들에게 맞아 죽으리라. 중요한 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적이 얼마나 세냐, 얼마나 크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 앞서 싸워주시느냐, 이게 전쟁의 승패를 가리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이 말씀을 전했지만 너희는 듣지 않았고 야훼의 말씀을 거역하여 그 산악지대로 마구 쳐올라갔다. 그러나 그 산악지대에 살던 아모리인들이 벌떼처럼 달려나와 세일에서 호르마에 이르기까지 쫓아가면서 너희를 쳤다. 자, 그들이 그토록 무서워하던 아모리인들한테 이스라엘 백성이 당한 거는 이때가 유일합니다. 그 후로는 당하지 않아요. 다 이겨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는 그들이 얼마나 크든 얼마나 수요가 많든 뭐 특별 무기가 있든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런 그들이 우려하던 일들이 터진다는 거죠. 너희는 돌아와서 야훼 앞에서 통곡했지만 야훼께서는 너희의 소리를 들어주시기는커녕 본체도 하지 않으셨다. 이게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진 문제, 암담한 상황, 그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카데스에 그렇게 오래 머물러 있게 된 것은 바로 그 때문이라는 거예요. 함께 생각해 봅시다. 카데스 바르네아는 우리 믿음의 시험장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못 올라가고 백성들이 의심하고 하나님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뒤로 돌아가 해가지고 그때부터 광야의 40년 유랑생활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진 문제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 사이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교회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빨리 해가지고 못 알아들으셨나요? <laughs> 근데 지금 아슬아슬해요. 지금 10시까지 올라갔지 안 올라갔지. 이 영상이 10시에 올라가면 예, 아주 오늘 운이 좋은 겁니다. 못 올라, 10시까지 못 올라 조금 늦더라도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하루들 수고들 하셨고요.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